안녕하세요. 부산 중구에 있는 설연화별상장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이번 시간에는 미스터트롯 투의 진을 차지한 우리 안성훈 씨에 대한 이제 사주와 신점으로 이제 한번 봐주실 건데요. 말씀하신
안성기는 알겠는데 안성희가 누군지는 나는 모르겠다.
아, 사진 한번 보여드려야 되나? <laughs>
아, 어차피 몰고 봐야 뭐 아냐?
네.
사주만 줘.
네, 자, 사주 전달하겠습니다. 팔십구 년 음력 십일월 십팔 일입니다.
십일월 십팔일.
네.
올해 서른다섯.
네.
아이고, 개천에서 용났다 소리가 난다. 자, 이 사람이 초반에는 홍도가 없었어요. 중간 도입부 들어가면서 상승의 기운을 얻어가지고 이렇게 올라간 거야. 여자의 목소리에 가까워. 생김새도 아마 고상고상하게 생겼을 거야.
아, 사진 한번 보여드려요.
엄마야, 치마 입혀놔도 여자 같겠다, 야.
네. <laughs>
이 사람은 이런 길을 타고났고 이런 게 지가 꿈이었을 거야. 그런데 여기까지 오기까지가 진짜 많은 직업을 가졌을 거예요. 노래도 해봤다가 노가다도 해봤다가 쫓겨난 분식집을 했다든지 택배를 했다든지 이런 식의 많은 일들을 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지를 옆에서 도와주는 조력자들이 많아요. 같이 응원해주고 같이 손잡아주고 같이 이끌어갈 수 있는 주위에 그런 것들이 많아요. 왜 사람이 사귀다 보면 원수진다, 뭐 저 사람은 성이 안 좋다, 저 사람은 나쁘다 이런 게 있잖아. 이 사람은 그런 게 안 보여. 깔끔해. 그 자기가 행동도 그렇게 해. 근데 이 사람을 보는데 왜 임영웅 씨가 생각난다고.
야,
부드러움도 같이 매치가 되잖아. 앞으로는 이 사람 괜찮겠다.
인연운 같은 건 안 보이실까요, 혹시?
보여요. 서른여섯에 인연이 들어오고 어, 서른여덟에는 관을 쓴다 그랬으니까 결혼을 한다는 얘기도 되겠죠.
네. 어.
빠르면 서른여섯에서 할 수 있지. 서른여섯에도. 지금 있는 수도 있어. 정확하게 짚자면 서른여섯에 인연자가 들어왔다. 자, 서른여덟에는 결혼을 한다 소리가 나고 관이 백 퍼센트 들어온 건 서른여덟이야.
네.
서른셋에 한 번 있었거든, 이 사람이. 늦었으니까 안 되겠지?
자, 특별히 조심해야 될 부분.
음, 음. 시기 질투? 나를 시기 질투하는 것들은 어쩔 수가 없잖아. 인기가 상승이 되면 어차피 관심이 많아지니까. 근데 이 사람이 올해 집안에 상이 날 운은 있어요. 상이 날 운이 있기 때문에 뭐 누가 돌아가시든지 주위에 어, 초상이 난다든지 그런 수는 있어요.
네. 어.
상문은 들어와 있거든. 그게 조금 마음에 걸린다. 아직은 다섯 수라 상반기 운에는 받았으나 하반기 봤을 때는 상문살이 있다. 눈물을 흘릴 일은 있다. 이러신다고. 요거는 어쩔 수 없는 거야. 운명은 제천이라 하늘 천이 정하는 거니까 어쩔 수가 없잖아. 그것도 나쁜 상문은 아니에요. 그 상문이 남으로 인해서 나의 나쁜 것은 걷어가고 좋은 기운을 받아들이는 거니까 어, 괜찮은 거야.
아, 그건 아니에요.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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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금전운은 풀려나갈 것이고, 이 사람이 만약에 십일월 십구일 날 태어났으면 슬퍼, 많이 슬퍼. 근데 십팔일 날 태어났기 때문에 그래도 조상에 도와주는 기운은 많다.
우리 일 등한 안성훈 씨께 영상편지 한번 가겠습니다.
또?
네.
아, 진짜 나, 나 뜨거운데.
그래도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잘생기셨어요. 이쁘게. 자, 올해 만나는 연인이 있으면 올해 조금 기운이 조금 구분이 약하니까 그거는 잘 이어가시고, 서른, 여섯, 일곱, 여덟 운에는 사랑을 이어져 나가는 기운이 있으니까 잘 맞춰 나가시길 바라고, 올해는 단 조심할 건 슬픈 기운이 있다는 거는 뭐냐면 상해 난다든지 누가 돌아가신다든지 그런 기운이 없지 않아 있으니까 어, 슬퍼도 조금 이겨내시고 컨트롤 잘 하셔서 또 앞으로 미래 잘 꾸며나갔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도 이렇게 어, 한 분의 또 이렇게 사주를 신점으로 봐주신 우리 부산 설연화별상장군 선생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